쪽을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좀, 예, 같이 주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사님들, 그 다음에 처장님들, 각 학교의 교장 선생님들 모두 외빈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 줄을 잡으시고요. 요게 끝나면 우리 교직원 여러분들도 요 1층에 리셉션장이 있습니다. 여기 모두 오셔서 함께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교수님 다 찍어놔서 노래 입 안 벌리신 거예요.
네, 이 끈을 당기면 우리 새로운 교명이 멋지게 펼쳐질 겁니다. 그러면서 이 애드벌룬이 높이 하늘 높이 날아오를 겁니다. 자, 제가 이제 구호를 외칠 텐데 여러분들은 큰 박수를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되셨죠? 자, 제가 하나, 둘, 셋을 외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예, 박수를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참여하신 모든 분들은 1층 리셉션장으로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